아, 그러니까 정경기가 가랭이 아니야?
아까 옆으로 해서.
그지?
아, 맞아 맞아.
그지?
아, 나 그거 엑셀에 올려놔라.
왜?
내 골 넣었다고.
어, 그런 건 안 올려. 우리 MVP만 올려. 나도 어시스트 두 번 했어.
나도 어땠어?
어.
기억이 안 날 뿐이야. 아까 개정골 우리 2대1 우리가 친 거 아니야?
그지? 너랑 내가 주고 탁탁탁 하고 마지 탁탁 하고 알지?
알지?
탁탁.
느낌 알지?
사이사이로.
원래 그런 거야.
그러니까 빈 공간을 찾아가는.
풋살이 그거야.
근데 그때 골 근데 그냥 반격을 해서 딱딱딱딱 갔어 거의. 이게 풋살의 약간 묘미지.
뭐야 이 씨발 이거.
아이솔레이션 하면서 그것도 있지만
우린 없잖아. 아이스.
우영이밖에 없어.
어, 이거 우영이밖에 없어.
우영이 아니면 그나마 이제 진호가 이거 하려고 하지, 진호.
아, 오늘 가운데! 존나 꼬이네 진짜 미치겠네.
재영이도 하려고 하는데 재영이 너무 느려.
오, 나이스.
오. 까비.
야, 그럼 다음 주도 우리 저렇게 들어가야 되나? 이거 언제까지 공사하는 거야? 이걸 모르겠네.
저 여기를 공사한다는 거야 여기.
어, 저쪽 라인을 막아놨어, 아예.
나 자전거 타고 와.
에?
나처럼 자전거 타고 와.
넌 집이 가까운 거로 우리 자전거 타고 40분 걸릴걸?
각자 배운 새끼야.
존나 밟아야 돼.
아니, 자전거 타고 오셨어요?
나는 여기 집이 여기 가깝거든.
가까워.
어디 쪽이세요?
저기 여기 옆다리. 여기 다리 말고 그 옆다리.
아,
코오롱인가 몽시, 아, 뭐였더라? 까먹었어.
야, 그래 전동 자전거 타면 2,100원 나와.
왜?
어.
많이 나오는데요?
마냥 가깝지 않아.
2,100원이면 얼마나 걸리는 거야? 몰라, 나.
아, 근데 기본 거리는 아니라는 거지, 하여튼. 1,200원 시작인가? 나 정확히 모르겠네.
우리 집에서 하면 한 4, 5천 원 나올 것 같은데?
아, 너무 비싸. 저 비싸더라, 전동 자전거는.
어.
그러니까 그 킥보드랑 비슷한 거야. 전동 킥보드 또 비싸잖아.
아.
좀만 타도. 전동 들어가면 비싼 거.
한번 내려와줘, 좀 내려와! 걔 다 올라가지마 말고! 야, 뭐야, 그 댐은 1700에 돼야 돼, 무조건?
그 사막을 가야 돼. 야, 추석 때 나 시간 많은데 하루도 해줄까?
뭐를.
그거 같이 try 해줄까?
어, 나 일단,
근데 하루즘은 그 당일에 볼게.
그러니까, 내가 일단 나 그냥 동영상도 봐야 돼. 나 동영상도 봐야 돼.
아, 근데 네 아그레슈도 먼저 가야 돼.
애기를 하드는? 하드가 더 어렵나?
애기를 하드는 쉬워.
아, 그래?
그 기믹이 조금 어려운데, 아, 헷갈린데 처음 하면.
음.
애기를 하던 건데 애기를 하던 처음에 그거 심장 부시잖아.
음.
아니 처음에 그거 1웬 2호로 가서 이렇게 낮에 끌려가서 어디로 가잖아.
똑같지? 일단 똑같지?
거기서 이제 들어가잖아.
어.
들어가면은 무력화 뭘 하잖아.
무력화잖아. 그 만세하는 새끼도 무력화인데?
근데 그 중에 그 무력화 나오는 네 개가 있잖아.
어.
네 개에 문양이 나와. 죽이면 그 문양을 시간이랑 브리핑을 해야 돼.
어, 어. 아, 시간?
막 7시에 심장 이렇게 너가 무력한 곳에 그렇게 해.
아. 아.
그러면 이제 네 명이 딱딱딱 칠 거 아니야.
어.
그걸 타자 빠른 애가 뭐 3시 낮, 막 7시, 7시 심장 이렇게 해서 딱 적어.
어. 뭐.
그 밖으로 나온단 말이야.
어.
그러고 나서 무력화를 또 하면은 네 명한테 줄이 나와.
그거야.
음.
줄 나오는 사람이 브리핑하는 곳에 가서 이제 서 있어야 돼.
음. 아.
그거랑 이관에서 심장 부시기 하잖아.
어.
그거 해서 개개인만의 심장이 또 있어. 두 명이 1인으로 부셔야 되는 심장이 있는데 그거 처음에 헷갈려.
어.
그거 해야 돼.
영상 좀 봐야 되겠다, 그것도.
그거 하면 또 그거 하고 이제 마지막에 영줄 되면은 발악 패턴이 나와. 근데 그거는 이제 찍을 때 마스트 가드만 하면은 끝이야.
다들
근데 그거 나도 못해. 초등학생 초등학생 스킵해가지고.
타이밍이 뭐 어렵나 맞추는 게 그게?
아, 나는 어렵다. 잘 안 보여.
아.
아브렐슈드도
아, 경아 잘
노멀은 존나 쉬워. 하드가 어렵지.
아, 이제 곧 있으면 조금만 더 하면 이제 보석 실내 보석 하나 만들 수 있는데? 아, 그지? 지금 6렙짜리 두 개 있어. 하나만 더 만들면 7렙 돼.
아, 근데 한 개로 못 키워 원래. 한 개로 원래 그 랩 때 원래 못 타.
4막, 3막 아브를 하에서 빨리 카르마 개방해서 연관신고 존나 3렙 찍고 싶은데.
카르마를 먼저 해야 하루 종일 너무 약해 안 가.
그러니까 그거 얻어서 카르마 개방 좀 해야 돼.
그 아브렐 슈드는 깨잖아. 과보기 눌러야 돼.
무조건?
어.
먼저 쓰더라도?
안 그러면은 그 카르마 그거 재료를 다 받거든.
아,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빨리 올려. 근데 그 돈 존나 많이 들어.
그렇지.
아이씨.
아우, 까비. 아우,
그거 카르마 올리면 강화 못 해.
일단 16강에 상대가 12 맞춰놨어.
아, 너 어차피 80 찍어서 80 찍으면 원래 올리지 말아야 돼.
어. 아.
그때까지는 너 카르마랑 버섯 맞춰야 돼.
그래서 이제 엘릭서 또 5 하나 더 찍었어. 3개 남았어. 씨발. 아, 엘릭서도 존나 안 돼.
그 지옥 가면은 지옥 너 열쇠 3개 있잖아.
24개 있어.
그거 가면은 어쨌든 그거는 그 방법이 없고 다 하면은 막 여러 가지 보상 중에 세 가지가 나와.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데 근데 너는 그거 지금 해야 되는 게 카르마 아니면은
채워줘 준규.
혼돈의 돌 주는 것도 있고 카르마 아 골드 주는 거 있고 아비도스 아니면은 막 보조 그 재련 보조 재료 막 여러 가지가 있어.
어, 골드.
그중에 골드랑 막 그 너가 꼭 필요한 거를 먹으면 막 돌파석 이런 거 먹으면 안 돼.
아, 그거 필요 없어. 그거 싸, 어차피 싸. 에이.
아비도스 골드 아니면은 그거 특수 재련 그거 그 기회 소모하지 않고 하는 거 그거 하던가.
아, 그거. 지옥도 깨야 되는구나.
지옥은 존나 그냥 그거 하나만 하면 3분 5분이면 끝나. 막 잡는 게 어렵지도 않고 그냥 그 몇 층을 내려가느냐의 운빨 게임이야. 그냥.
어, 일단 지옥, 일단 걔 포비셔인가? 그거 한번 봐야 되겠다. 어떻게 하는지.
아니 그냥 부셔. 지옥이 100층까지가 있어. 1층부터. 근데 열쇠를 써서 들어가.
우리도 이거 알아.
너가 어떤 층에 처음에 떨어질 거야. 어?
아, 랜덤이야, 그것도?
근데 재수없으면 1층부터 시작한 거고 몇 층에서 시작할지 몰라. 근데 너가 가지고 있는 거 파란색 열쇠잖아. 그게 제일 안 좋은 열쇠란 말이야.
아, 나 검은색이던데?
아 그게 보면은 그 파란색 이름으로 돼 있을 거야.
아, 그래.
기본으로 주는 게. 그러면은 평균이 한 3, 진짜 재수 없으면은 막 8층에서 끝나고 몰라. 그 랜덤인데 많이 100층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좋은 보상이 나와.
아, 보상이 좋구나.
그런 게임이라서 뭐
아. 근데 그거 거기 막 천상 진영 지옥 있잖아.
어,
거기 깨면 깼을 나온 아이템이 우리 레이드 돌 때랑 그 연관은 없지.
어, 상관없어.
아, 뭐야? 그럼 왜 깨는 거야, 그걸?
도주 그거만 조금 나오는데 그것도 뭐 필요 없는
아, 그럼 왜 깨는 거야, 그걸? 왜 씨발 레이드 도움되는 것도 아닌데. 그냥 콘텐츠인가?
아 그거 주잖아. 무슨 뭐 재료 같은 거 주고
아, 그거 한 번씩 100% 깨면?
막 하는 거 그냥 그거 막 보조 재료 주잖아.
아,
막 숨결 이런 거 주잖아.
그치. 아, 그런 것 때문에 하는 거구나.
근데 그게 지금은 천상 그거 이제 다 끝까지 가면은 어 점점 좋은 아이템 나오니까 보상 먹어.
그 좋은 거 주겠지, 뭐. 아빠 세번 레이드 깨고 싶은데, 아.
레이드가 족게임이긴 해.
지금 이제 투정이 1025인데?
1025?
아니, 저 보석발인 것 같아, 다.
야, 나 무기 22강 찍어기.
아니, 애들 보면은 내가 문품에 한번 89였다가 아, 존나 족같아가지고 한 10번 돌리니까 강화했어. 씨발 91로 됐어. 씨발 거기다 2 올랐어. 91이야. 레이드 뛰다 보면은 나부터 그게 뭐 1668, 1680 이게 뭐야? 레벨 전투 레벨인가?
1680?
아, 그런 거 전투 레벨이지. 레벨은 나보다 낮거든?
해결해!
근데 보면 체력은 막 1400이야. 보석발도 있지만 보석발이 제일 큰 거 같아.
보석이 깡 그거 점수 많이 올려주고 걔네들 유각이 이렇게 켜져 있고.
아니 우각도 없어.
아, 그래?
근데 내가 봤을 때 7렙 꽤 먹고 8렙도 꽤 많더라고. 그래서 그런 거 같아.
아, 그럼 그 정도 차이 나지.
아, 심지어 계속 상제도 다 10이 아닌데도
근데 보석이 근데 그거 보석이 어느 정도 올려주지.
보석이
삼각형 그게 겁자 그게 데미지를 올려주니까 아무래도.
어. 그지? 아니 근데 법작이랑 멸화랑 거반가 그거잖아.
다시 한 명 내려와.
자결이랑 거반가?
자결. 어.
근데 그 광희는 두 개 필요 없잖아. 다 되잖아. 그게 뭔 차이?
어.
왜
광희는
뭔 차이지?
막 내가 다 캐릭터마다 필요한 법의 개수가 있고 자기의 개수가 있잖아.
아, 그거야?
근데 내가 만약 그 업그레이드를 시켰는데 필요 없는 게 나왔어.
어.
그 법이 필요한데 자기 나왔어.
아, 그냥 그거 광희 돌려서 그거 쓰는 거야?
그러면은 광희를 돌려야 되잖아? 근데 하나만 그 칸에 하나만 광희면 이상하잖아.
어.
그럼 광희를 다 바꾸는 거야. 근데 그 대신 이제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 나이스단이 아니잖아.
아,
그러니까 똑같은 캐릭터 여러 개 안 키우잖아.
어. 그치.
보석을 돌려 안 쓰잖아. 그러면은 광희로 바꾸면 되고. 왜냐면 스킬 같은 거 내가 원하는 스킬 지정하려면 실링을 존나 써야 되잖아.
그치.
광희는 개인적으로 무료로 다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지금 걔 거 똑같이 따라하는 게 캡틴 잭 걔 거거든?
광희가 더 이뻐. 그리고 무기. 아,
걔는 다 올 광이 10, 10이야.
아이 그 10, 그거 10은 기본이야 걔네들한테.
그렇겠지.
돈도 아니야.
걔는 다 현재 존나 할 거 아니야.
에서가 하잖아. 에서가 말 다 했지.
막공이요.
심지어 에이스 9강이잖아, 걔네. 9강. 얼마나 돈 들 거야, 와.
막공이요, 막공.
근데 갑자기 이게 에서 무기 들면 에서 무기 든 사람만 또 에서 뭔가 스킬을 쓸 수 있거든.
아, 그래?
막.